먼 미래의 이야기 같았던 구포가축시장 폐업. 전국 최초 민관정 협의로 이뤄낸 기적의 역사. 한 생명이라도 살리고 싶은 생명 존중의 마음이 사람을 모으고 행동을 변화시켰습니다. 이제 부산광역시와 북구는 또 하나 새로운 전화위복의 역사를 쓰고자 합니다. 생명이 꺼져가던 곳에 반려동물을 위한 다양한 복지를 실현할 것입니다. 전국 최초 바이오인식 동물등록제 시범 운영, 길고양이 급식소, 동물사랑 나눔 기업의 정기적인 기부 등 나눔 문화 확산, 반려동물과 함께 걷는 아름다운 길, 그리고 동물사랑문화축제 개최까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인이 반려동물과 함께 찾는 명소가 될 것입니다. 동물복지 일 번지 부산, 반려동물 친화도시 북구, 부산광역시와 북구가 함께 열어갈 새로운 미래입니다.